Hey, do you remember 20-something years ago? Those cold nights in December and the sound of the falling snow. The fireplace warming us, the VHS movie box, your old broke down touring bus, and not a single cloud in the sky.
이렇게 손질해서 가져갑니다. 오늘 저녁은 새우 소금구이.
I pack my bags right now. If I could play back, rewind, I wouldn't think twice. A pair of jeans and a dusty shirt. We didn't have a dime. No, you and me were poor as dirt. All we had was time.
안녕하세요, campireh입니다. 오늘은 포천에 있는 화적연 캠핑장으로 왔어요. 여기가 제가 작년에 차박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늦가을쯤에 한번 왔던 곳인데 이렇게 한겨울이 돼서 다시 한번 오게 되었습니다. 원래 오늘은 여기 오기 전에 산정호수나 백운계곡 쪽에 가서 얼음썰매도 좀 타고 여러 가지 겨울철 놀거리들을 좀 즐기다가 오려고 했는데 오는 길에 고기도 사고 등유도 사고 로또도 사고 시간이 조금 애매해져가지고 바로 캠핑장으로 왔습니다. 지금 노을이 너무 정면에 있어가지고 얼른 내려서 차박 세팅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I could go back in time, I'd pack my bags right now. If I could play back, rewind.
지난번에 긴 팩을 가져왔더니 땅이 얼어서 팩이 잘 안 박혔거든요. 근데 짧은 거 산다는 걸 깜빡해서 이 백패킹용 텐트에 있는 팩을 한번 오늘 써보도록 할게요. 이거.
Hey, do you remember sneaking out in the night? Me playing the Fender and you singing, oh, it's alright. Beating hearts full of lust, shiny stars over us. Just a dream guiding us, and not a single cloud in the sky. If I could go back in time, I'd pack my bags right now. If I could play back my life, I wouldn't think twice. A Pair of jeans and a dusty shirt. We didn't have a dime. No, you and me were poor as dirt. All we had was time. All we had was time.
일단은 이 팩을 이 모양으로 이렇게 팩을 박아서 이게 이렇게 들리지 않는 이상은 빠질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이걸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20cm짜리 팩을 준비해서 오세요. <laughs>
If I could go back in time, I'd pack my bags right now. If I could play back, rewind, I wouldn't think twice. A pair of jeans and a dusty shirt. We didn't have a dime. No, you and me were poor as dirt, and all we had was time. When you and me were poor as dirt, and all we had was time.
You feel misunderstood. Say what's the remedy? We'd be like-minded if we could, but that's not the case. Oh, oh, the wind will turn. Don't be concerned. Oh, I can learn. When we in this hiding games, and we don't pull them both ways. We can do it, we can do it. I know we'll find the missing phrase.
이번에 누잠에서 이렇게 매트리스를 하나 보내주셨거든요. 다들 아시죠, 누잠? 사실 제가 이 매트리스를 사려고 계속 알아보고 있었어요. 그 와중에 그 메일을 받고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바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자충 매트나 발포 매트 말고 이 누잠 매트리스를 대신해서 깔아봤거든요. 다들 아시겠지만 누잠 매트리스는 굉장히 푹신푹신해요. 제가 최근에 집에서 쓰려고 산 매트리스가 하나 있는데 그것도 똑같이 이런 형태거든요. 근데 그거는 약간 솜이 뭉친 부분도 굉장히 많고 그냥 바닥에 깔았을 때 별로 푹신푹신하지 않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누잠 매트리스는 푹신푹신하더라고요. 이게 그레이 슈퍼 싱글 사이즈예요. 근데 티볼리가 차가 워낙에 조금 작잖아요. 그래서 이 길이는 조금 밑으로 내려와서 남는데 이 폭은 딱 맞는 정도고, 그리고 이 매트리스 밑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 패드들이 있어서 이게 차 안에서 움직이거나 밑으로 더 흘러 내려오지 않고, 자충 매트나 발포 매트를 쓸 때는 일단 자충 매트는 들고 와서 자충을 피고 넣고 빼고 하는데 약간 손목이 조금 많이 아파요. 자충 매트가 조금 단단한 느낌이 있지만 포근하거나 푹신하거나 안락한 느낌이 별로 없는데 이 매트리스는 집에서 침대에 누워있을 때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고, 발포 매트는 말해 뭐예요? <laughs> 발포 매트는 정말로 이 한기만 막아주고 딱딱함을 조금 보완해주는 용도이기 때문에 발포 매트랑은 전혀 비교할 수 없을 것 같고, 더 좋은 거는 제가 지금 전기장판을 이 매트 아래에다 깔았거든요. 이 전기장판의 열기가 이 매트리스를 뚫고 위로 올라와요. 안 그래도 하나 사려고 했는데 이렇게 딱 마침 보내주셔서 <laughs> 약간 퀸 사이즈도 하나 구매를 해야 되나 하는 그런 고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조금 쉴 만큼 쉬었으니까 저녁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겠다. 한 10초만 있다가 불을 끌게요. 뜨거. 원래 새우는 누가 까줘야 맛있는데. 그죠? 저는 제가 잘 까요. 조금 지저분하게 까지긴 했지만 내려놔도 되나? 껍질 벗기기가 귀찮으니까 이렇게 껍질채 통째로 와그작 와그작 드시는 분들이 약간 부럽기도 하고, 저는 근데 그렇게는 못 먹어요. <laughs> 아니, 제가 사실 할머니 댁이 포천이라서 이동갈비 진짜 많이 먹어봤거든요? 근데 굳이 이동갈비 안 먹고 생갈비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이동갈비라고 해서 막 엄청 맛있고 막 이러지 않거든요. 그냥 양념갈비 맛이어서.
Don't go too far now.
여러분, 저는 아까 먹은 거 이제 다 치우고 설거지까지 마치고 그리고 씻고 텐트에 들어왔어요. 여기 캠핑장이 생각보다 넓은 캠핑장이거든요. 제 양 옆쪽으로 텐트들이 꽤 있어요. 근데 보니까 다 장박 텐트인 것 같고 지금 주변이 굉장히 조용한 편이고 제 옆옆 사이트 쪽에 계시는 분들이 노래를 틀어 놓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제 텐트에 들어오면 노랫소리가 안 들려요. 아예 안 들려요. 그래서 그만큼 여기는 조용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서 다시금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금방 잠자리에 들 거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그리고 빼먹은 게 있어요, 여러분. 환기 중요한 거 아시죠? 자기 전에 꼭 환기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등유 난로도 잘 채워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최소 2개 정도는 두시고 주무시길 권유드립니다.
You said it was the last time, but you keep coming back to tell me sorry that you take back
지난번에 왔을 때는 여기랑 저 뒤랑 다 공사 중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여기를 약간 공원처럼 꾸미는 그런 공사를 했던 것 같아요. 지금 한탄강이 많이 얼어 있어서 보니까 이렇게 발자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려가서 한번 얼음 위에 한번 걸어갈 수 있는지, 얼음이 잘 얼었는지 살짝 보고 올게요. 사실 맘 같아선 썰매도 타보고 싶은데 얼음놀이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고 해가지고 위험하잖아요. 일단 내려가서 보여드릴게요.
them down. It's tearing me apart, I can't pretend. Now I get over you.
너무 멋있어, 너무. 와, 이게 다 뭐야. 저번에 왔을 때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You said it was the last time, but you keep coming back to show me sorry you have changed now. But it's the same old story.
이미 누군가의 발자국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얼음 깨지는 그런 소리가 조금씩 들려요.
I love just went cold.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
Why I keep on making the same mistake. I always let you back in, When I begin to get myself together again, you are back once more, like everything's the same. I tried to build my walls up, but you're taking them down. It's tearing me apart, I can't pretend. Now I have to get over you again.
와, 굉장히 웅장하고 이렇게 겨울에 이런 계곡, 이런 강을 본 적이 언제인지 싶을 만큼 진짜 오랜만에 이런 데 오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살짝 무서운 느낌도 있는 게 강물이 까매요. 강 색깔이 지금 굉장히 까만 편이어서 무서운 느낌이 있으면서도 굉장히 웅장하고 참 봐보세요. <laughs> 굉장히 멋있는 곳입니다.
When I begin to get myself together again, you are back once more, like everything's the same. I tried to build my
아, 추운데 아침 산책 제대로 했어요. 가서 커피 한 잔 타 마시고 아침은 빵 가져왔구나. 간단하게 커피랑 빵 마시고 집에 갈게요.
have to get over you again.
오늘 아침은 이거 이름이 빨미까레? 빨미까레? 강릉 커피 라떼. 강릉 커피 라떼 마십니다. 오, 맛있겠다. 그냥 엄마 손파이에 초코 묻히고 프레첼 올려놓은 맛? 엄마 손파이예요. 물이 좀 덜 끓여졌나 봐요. 미지근하네.
개수대 가기 귀찮아서 대충 물티슈로 닦고 집에 가서 설거지 다시 할 거고요.
It's in the system, it's in our blood.
오늘은 결로가 조금 있어가지고 얼른 짐 정리하고 텐트를 조금 말리고 차에도 결로가 좀 있더라고요.
You cannot keep me from looking for love. Don't wanna hide it, ain't gonna lie.
그래서 다 같이 조금 말리고
I'm on the run till the day that I die. All we are is delicate people. Handle me with compassion and care. Yes, we all are delicate people. Whoa, I might be shaky, I might feel weak. My words may fail me when I try to speak. You know the feeling, well, join the club. Just keep on running, don't you ever give up. All we are is delicate people. Handle me with compassion and care. Yes.
누잠 덕에 그리고 여러분들 덕에 오늘도 잘 쉬고 잘 놀다가 갑니다. 그럼 저는 오늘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Don't wanna hide it, ain't gonna lie. I'm on the run till the day that I die. Everybody needs love and affection. Everybody wants some love and affection. All we are is delicate people. Everybody needs love and affection. Yes, we all are delicate people. Everybody wants some love and affection. All we are is delicate people. Handle me with compassion and care. Yes, we all are delicate people. Oh, yes, we all are delicate people. Oh, yes, we all are delicate people.